처음으로 불러볼 자아는요, 지금 이 순간.
숙명여대에서만 들을 수 있는 호칭이기 때문에 선배님.
이번 청파제에는 쿠킹 클래스를 제외하고도 동문 게스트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세 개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히 저는 어제 레포트를 쓰다가 정말 이 지경까지 갔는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이 부 역시 진행을 맡게 된 엠씨 윤하영이고요.
여기 숙명여대의 촉촉함을 뿌리러 온 촉촉한 초코칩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Away, yeah, away, yeah, away, yeah. Baby, don't throw. Just like me, to mess up a good thing. Another night ruined, I don't even know when we became this way. Now you're acting so different than when back when we had it easy. Now you don't believe me when I say I'll change. But how can I lose you now?
진짜 맵다 잘해.
Whoa, oh, the silence is way too lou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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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se I won't be
네, 처음으로 불러볼 자아는요, 지금 이 순간, 이곳, 이 시간과 가장 잘 어울리는 대학생 진보미 자아입니다. 이부터 십까지 적힌 총 아홉 가지의 공이 들어있습니다. 각각의 질문에 대해 뽑은 공에 적혀있는 숫자만큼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고, 총 오 초의 시간을 제가 카운트를 해드릴 거예요. 그 안에 생각을 해주시고 편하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똑같은데 달라. 여러분, 역시 이게 피디님의 센스입니다.
뭐.
똑같은데 달라라고 첫 번째 질문부터 완전 빠르게 대답을 해주셨어요. 저도 이제 촬영일 기준으로 세븐틴 나오잖아요, 놀토.
어.
제가 열심히 본방사수하고 또 댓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원동력을 기반으로 해서 또 그리고 선배님이 어렸을 때부터 꿈이었던 피디가 되셨잖아요. 저희가 유명해져서 나중에 선배님이 하시는 프로그램에 또 나갈 수도 있으니까 이 숙명인들이 사회에서 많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진보미 선배님과 함께 마지막에 처음에 했던 일 위로부터 영원까지 인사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로부터
영원까지.
Yeah, 'cause I won't be okay without you every day.
이거 약간 그 정세운 완전 완전.
Baby, don't run away.
오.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다음 주에 이 몰랑이 캐릭터를 만드신 선배님의 인터뷰가 있어서 여기 이렇게 몰랑이라고 치면 선배님 유튜브가 나와요. 그래서 이 선배님 유튜브들이랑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서 어, 인터뷰할 내용들을 조금 더 보충하는 중입니다.
A pair of jeans, a shirt or two. We didn't pack as if we weren't going back. It doesn't matter if it's true. I've got a feeling love will give us what we lack. The world is waiting up. The world is waiting half a step beyond our door. Yeah. And if it's not enough, I wanna see the stuff the world has got in store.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I wanna take it all in, I'm falling. The cityscape by night, wanna catch in my photos. Where you go, every corner twice as bright. They'll be my treasures forever. When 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선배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네, 아무래도 숙명여대에서만 들을 수 있는 호칭이기 때문에 선배님이라고 불러주시면
좋으시죠? <laughs> 좋으신가요?
그 말투, 말투 뭐예요?
<laughs> 네, 모두 좋. 이공이일 청파제 일일오 공원 해지의 회전목마 진행을 맡은 엠씨 윤아영입니다. 여러분, 앞서 진행된 cooking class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청파제에는 cooking class를 제외하고도 동문 게스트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세 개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이 그 첫 번째 시간이고 게다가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약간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합니다. 저희가요, 일일오 공원에 구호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일일오부터 라고 하면 선배님이 영원까지 해주실 텐데요. 제가 일일오부터 라고 하면 여러분도 댓글창에 영원까지, 영원까지 같이 입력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선배님 구호 외칠 준비 되셨나요?
네. <laughs> 아, 약간 오글거리지만 <laughs> 네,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민망하지만 약간 음악 중심의 엠씨가 됐다는 느낌으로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콤하게 일일오부터
영원까지.
마지막으로는요, 지금 계절이죠. 그리고 또 가을 시수동 굿즈를 사신 분들은 굉장히 집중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저기 보이는 가을 시수동 굿즈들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접착 메모지부터요, 마스킹 테이프, 클립, 집게까지 뭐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최고의 완벽한 문구 세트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은 이렇게 다양한 배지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약간 뷰티 유튜버가 된 느낌이에요, 여러분. <laughs> 보이시나요? 여기 보면요, 크리스마스도 벌써 있습니다. 사실 크리스마스 이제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잖아요. 미리미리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눈송이 카드도 있는데 뭔가 학우들끼리 선물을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깜찍한 카드네요.
네.
사실 두 번째 짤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것 같고, 특히 저는 어제 레포트를 쓰다가 정말 이 지경까지 갔는데 바로 이 짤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 주름 디테일 보세요.
아.
표정까지 완전 저를 똑같이 그린 이 짤인데, 인턴을 하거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혹은 수업을 들으면서 굉장히 이 표정을 하신 분들을 많이 봤어요. 공허한 눈에 세 번째 짤 공개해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길어.
길어.
여러분 길어요. 아, 아시죠?
였고 넷이 다 같이 했는데 어, 아무래도 저희 입학할 때와
음. 그리고 여기서 틈새 홍보를 하자면요, 이 뿔을 쓰고 있는 이 눈송이처럼요, 여러분 지금 선배님과 제가 하고 있는 이 깜찍한 머리띠 보이시나요? 이 머리띠가 담겨있는 키트를 여러분이 이번 축제 때 포인트를 열심히 모으시면 함께 받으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이 축제에 아주 많은 관심과 참여를 해주시면 요 깜찍한 머리띠까지 get하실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머머리 눈송이는 잠시 떠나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 갑자기 중간중간에 이게 홈쇼핑이 되는 느낌이 <laughs> 있어요.
<laughs> 그죠, 그죠. 저 오늘 뭐 팔러 나왔나 봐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처음엔 당연히 한 번에 못 그리거든요.
<laughs> 어.
그래서 대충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할지.
와, 여러분 선배님의 빠른 손 보이시나요? 선배님 말씀대로 한 번에 뭘 못하니까 이제 처음에 스케치를 잡는 게 중요한데, 저는 왜 레포트 쓸 때 자꾸 한 번에 끝내려고 할까요? <laughs> 갑자기 그런 의문이 드는 순간입니다.
네.
벌써 귀여워, 그죠 여러분? 또 아이송이가 대신 수업을 듣자. 그쵸? 저희는 광야로 떠나서 나비스를 찾아보고 <laughs> 아이송이들이 이제 블랙맘바와 함께 수업을 들으면 얼마나 좋지 않을까.
아이,
이제 저희는 대학을 졸업해서 넥스트 레벨로 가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 굉장한데요. 지금 모든 라임과 <laughs> 이 주제들이 어, 쇼미 좀 나가본 사람 같은.
그죠, 그죠. <laughs> 아, 역시 여러분 저 이제 쇼미로 진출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마지막 질문까지 맞춰봤는데요.
어, 저 이거 하나만 간단하게 답변 드려도 될까요?
어, 당연하죠.
네네.
여러분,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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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입니다.
네. 최종의 최종의 최종이거든요.
최종본이에요. 저희 레포트 마냥. 쉽지 않은 시간이었어요. 한 시간 반 동안 저의 부족한 진행과 함께 이렇게 즐겨주시고 <laughs> 저의 이 아무 말 대잔치를 함께 댓글로 즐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까지 해지의 회전목마 진행을 맡은 엠씨 윤아영이었습니다.
아, 너무 잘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처음에 했던 일 위로부터 하면 영원까지라는 반응 기억나시죠, 여러분? 제가 일 위로부터 하면은 영원까지 일 호 공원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위로부터
영원까지 감사합니다.
후, 감사합니다. 와,
Tomorrow feels a year away, like the seconds, the beginning and the end.
그 와중에 브이로그 찍기. 우와.
Uh, but if in time it's yesterday, your picture's gonna bring it home to me again. The world is waiting up. The world is waiting half a step beyond our door. Oh, and if it's not enough, I wanna see the stuff the world has got in store.
이게 나중에 백억에 팔리길.
I wanna take you
어, 팔면 안 되죠.
가보로 가져 있어야죠.
by night. Wanna catch in my photos where you go.
대박이다.
박물관에 가둬.
Twice as bright.
헐.
That'll be my treasure forever.
대박.
When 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ockholm lights.
감사합니다. 우와. 영광스러운 순간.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숙취 해소에 굉장히 도움된다 그래요. 예, 하나씩 드셔야 돼요.
아.
두 개 드시면 싸움 나는 거예요.
네.
움직이시고, 예, 필요한 말씀 말씀하시고. 예.
기다리길 잘했어.
The Stockholm lights.